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중국이 반체제 인사를 탄압하기 위해 해외 각국에 개설한 비밀경찰서가 국내에서도 운영되고 있다는 폭로가 나오면서 정부가 실태 파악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정부는 중국이 실제로 국내에서 비밀경찰을 운영하고 있는지, 또 비밀경찰의 존재가 확인될 경우 법 위반 사항은 없는지 등을 점검할 방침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이번 실태 파악을 통해 중국 정부가 국내에 비밀경찰서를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진다면 주권 침해, 사법 방해 등 논란이 터져 나오면서 한중 관계가 크게 악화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국제인권단체 세이프가드 디펜더스는 지난 9월 중국이 해외 110 서비스 스테이션이라는 이름의 비밀 해외 경찰서 54곳을 불법 운영 중이라고 주장한 데 이어 최근엔 한국 등 48곳에도 추가 시설을 확인했다고 폭로했다고 합니다. 비밀경찰서는 해외 체류 중인 반체제 인사들을 중국으로 돌려보내고 정보 수집 활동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는데요. 해당 인권단체는 프랑스, 스페인, 세르비아에서 중국 국적자가 비밀경찰의 협박을 받고 귀국한 사례를 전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중국 당국은 이 같은 사실을 부인하며 110 스테이션이 자국민의 운전면허 갱신, 현지 주택 등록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영사 콜센터에 불과하다고 주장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러나 중국 해명이 사실이더라도 대사관, 영사관과 같이 주재국의 승인을 받은 공식 외교공관이 아닌 곳에서 영사 업무를 처리하면 비엔나 협약 위반에 해당되며, 여기에다 일본, 캐나다, 네덜란드 정부는 자국에서 중국 비밀경찰서를 확인했다고 밝혀 논란이 확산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 정부에서는 이번 실태 파악에는 군과 경찰, 방첩 조직 및 외교부 등 관련 정부 부처가 일제히 동원한다고 전했는데요. 일본에도 중국의 비밀경찰서가 두 곳 운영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고 합니다. 일본 요미우리 신문은 일본 외무성이 중국 정부에 만일 주권을 침해하는 활동이 이뤄지고 있다면 결코 용납할 수 없다고 항의했다고 19일 보도했다고 합니다. 중국 대사관에선 아니라고 하지만 추가적으로 호주 등 새로운 곳들 확인되며 현재 102곳 정도로 밝혀졌다고 하는데요. 네덜란드 아일랜드에서 현지 중국 비밀 경찰서 즉시 폐쇄 명령을 내렸으며 독일과 캐나다에서 또한 자국 내 해당 시설에 대한 조사 착수가 들어갔으며 미국엔 아예 대놓고 뉴욕 한복판에 중국이 경찰서 세워서 처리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세이프가드 디펜더스는 상대국과의 공식적인 경찰 사법 공조를 피해 해외의 독자적인 치안 체계를 구축하려는 속내라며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공산당에 반대하는 이들을 전방위로 탄압하려는 목적이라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이 단체는 이탈리아의 중국의 비밀경찰서가 11개가 설치됐고 이 시설 중 한 곳의 개설식에 이탈리아 경찰 관계자가 참석한 영상이 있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이탈리아, 크로아티아, 세르비아, 루마니아 등은 코로나19 대유행 이전부터 비밀경찰서의 존재를 알고도 묵인했다는 정황도 제기됐다고 하는데요.
미국과 유럽 각국은 중국의 해외 경찰서 운영 사실에 격분하고 있다고 합니다. 크리스토퍼 레이니 연방수사국 FBI 국장은 중국 경찰이 뉴욕 한복판에 경찰서를 세웠다니 어처구니가 없다고 말했으며, 차기 미 하원 의장 후보로 유력한 공화당 케빈 매카시 하원 원내대표는 미국의 중국 비밀경찰서가 발붙이지 못하게 할 것이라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네덜란드는 중국 경찰에 쫓기고 있는 중국 반체제 인사 왕징위의 사례를 소개했는데요. 왕징위는 올해 초 네덜란드에 도착하자마자 해외경찰센터 담당자로부터 전화를 받았고 중국으로 돌아갈 것을 권유받았고, 이후로도 왕징위는 조직적인 괴롭힘과 협박에 시달렸다고 밝히며 왕징위는 이 모든 일련의 과정을 중국 정부 요원이 조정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제보했다고 매체는 전했습니다. 막심 호벤캄프 네덜란드 외무부 대변인은 이는 명백한 불법이며 중국인들이 네덜란드에 거주하면서 괴롭힘과 협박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이 매우 걱정스럽다고 덧붙였다고 하네요. 자국민을 보호하기도 모자란데 반체제 국민들을 감시하고 협박하기 위한 시설이라니 정말 까면 깔수록 믿어지지 않는 나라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의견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